이십구 번. 이건 좀 쉽습니다. 자, there is 있다. 뭐가? reason 이유가 있대. 자, 타이틀 Monday Morning Quarterback이 존재하는 이유가 있대. 자, 읽어보래. 자, 명령문. The comments. 자, comments는 뭐야 이게? 댓글이지. 자, 댓글을 읽어보래. 어디? on social media에 있는. 누구의 누구한테? 팬들이야. 팬들의 팬들로부터 소셜 미디어로 지금 댓글들이 올 거 아니야? 그거 한번 읽어보래. 근데 이놈의 팬들은 discussing 토론하는 애들이야. 주말에 경기마다 토론하는 애들이야. 자, 그러면 그거 읽어보면 그러면 너는 빠르게 알 수 있을 거래. 얼마나 많이 사람들이 믿고 있는지. 뭐를? 그들이 플레이 또는 코치 또는 관리하는 거야. manage. 뭐를? 스포츠 팀을 더 성공적으로. 뭐보다? on the field 경기장에 있는 those 여기를 사람들로 해석해야 돼. 경기장에 있는 사람들보다 지금 그 댓글 달고 있는 애들 있지. 걔네들이 얼마나 자 경기를 하고 플레이하고 감독하고 스포츠팀을 관리할 수 있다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믿는지 네가 알 수 있을 거래. 그러니까 방구석에서만 이렇게 관리할 수 있는 애들이 엄청 많다는 얘기야. 경기장에 경기장뿐만 아니라. 자, 이것은 자 go for 이러면은 해당되다라는 뜻이 해당되다. 자, 이것은 해당되는데 자, 이사회실이지. Boardroom. 자, 이사회실도 as well 또한 마찬가지대. 이사회실은 그 이사를 건든다는 거잖아, 그지? 서로 막 회사에 대해서 운영권에 대해서 말을 한다는 얘기지. 그런 거를 빗댄 거야. 자, 학생들과 프로페셔널 전문가들인데 자, with years of training and specialized degree까지 가면 자, 전문화된 학위야 또는 트레이닝 훈련이야 연습이야. years 수년간 그런 student 학생과 전문가들이야. 근데 어디에 관한? 스포츠 비즈니스에 관한 그런 학생과 전문가들은 주어 아마도 또한 자 발견할 거래. 뭐를? 그들 스스로가 뭐 한다는 걸. being given 받고 있대. 자, 조언을 받고 있대. 자, being pp 이러면 얘는 수동이잖아, 그지? 근데 수동인데 목적어가 여기 나왔네. 자, 왜 나올 수 있어? given은 몇 형식? 사형식이 기본이잖아. 따라서 목적어가 뒤에 IODO 간접 목적어, 뒤- 직접 목적어 뒤에 두 개 있기 때문에 직접 목적어가 지금 사른 거야. 자, 충고를 받는데 무슨 충고를 받냐? 뭐에 관한? 자, how to 어떻게 그들의 일을 하는지. 친구, 가족, 심지어 total stranger 낯선 사람이야. 뭐가 없는? 어떤 expertise 전문 지식이 없는 낯선 사람들까지도 어떻게 지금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충고를 받는데.
자, 스포츠 management. 자, 스포츠 경영 executive 임원진들은 가지고 있대. 수십 년의 knowledge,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있대. 그치? 그들의 respective 뜻이 각각이야. 각각의 분야에서. 하지만 그렇게 수십 년에 대한 전문적인 사람인데 하지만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은 face, 직면한대. 뭐를? 비판을 직면한대. 비난, 비판을 직면한대. 누구에 대한 비난이야? 누구로부터? 팬과 커뮤니티 멤버야. 근데 얘네들은 뭐 하는 애들이야? Them, 그들이 뭐 하도록? run 뜻이 여기서 운영하다지. 자, 그들의 사업을 어떻게 운영하는지 이렇게 말을 내주는 팬들과 커뮤니티 멤버들로부터 비난을 면할 수가 없다는 얘기야. 비난을 받는다는 얘기야. 그래서 very few는 거의고 거의 사람들은 tell, 말하지 않는다야. 거의 사람들은 말하지 않는데 자, 아이오디오야. 자, 의사에게 어떻게 수술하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말을 해? 조언을 해줘? 안 해주지. 또는 자, accountant, 회계사야. 회계사에게 어떻게 세금을 준비하는지 말해줘? 안 말해주지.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제공한다. 피드백을. 뭐에 대해서? 어떻게 스포츠 조직이 관리돼야만 하는지는. 그러니까 스포츠라는 분야는 개나 소나 다, 갈, 다 이렇게 관리를 하려고 덤빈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지금 거기 그런 내용이야.